자, 2년 동안에 이재명의 선거법 그 1심이 이렇게 안 나오고 2년을 끌었던 거 6개월 안에 끝나야 되는데 이건 한동훈 때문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한동훈하고 이원석이가 저 정치적인 야심을 가지고 이 문재인이나 이재명을 만약에 이 재판을 해가지고 징역을 살게 한다든지 이러면 폭동이 일어난다. 그 다음에 한나라의 대통령 후보였기 때문에 정치적 무게감이 있다. 이렇게 하면서 일종의 동맥경화를 시켰던 거죠. 그러니까 이 순환이 되는데 여기를 탁 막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처음에 이원석이를 의심을 했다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내가 마뜩찮았는데 한동훈이가 검찰총장 시키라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문재인도 안 돼, 뭐 이재명이도 안 돼, 조국도 안 돼, 어? 되는 게 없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이 세 명에서 작당을 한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하다가 마침내 이제 상황을 인식하게 된 거죠. 그게 이제 한 10월 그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윤석열 대통령도 이제 트럼프 일기와 마찬가지로 인사에 있어서는 저는 굉장히 성공적이진 않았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사람이 없었잖아요. 8개월 만에 국민이 불러가지고 그냥 끌려 나오다시피 그 패가망신을 <laughs> 각오하고 나와가지고 검찰 쪽에 있는 사람치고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 빼놓고는 아는 사람들이 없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에서 아, 이 사람 아주 쓸만합니다 이러면은 그냥 다 받아들인 거예요. 근데 거기서 어떤 문제가 생겼냐? 대통령실에 일종의 커넥션이, 윤석열 대통령이 참 싫어하는 게 카르텔이죠. 그러면서 의사들한테도 카르텔 이야기를 해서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잖아도 이제 그런데 이제 뚜껑이 이제 <laughs> 열렸는데 나름대로 정치 쪽에서의 그 카르텔을 윤석열 대통령은 열심히 밤새워 일하고 막 하는데 지들끼리 카르텔을 이제 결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용산 안에 카르텔이 나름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동맥경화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게 법무부 장관 한동훈의 카르텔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카르텔, 지들끼리 짬짬이, 담합 이러면서 지들 마음대로 하는 거. 한동훈, 이원석, 송경호였던 거죠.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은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성과가 안 났던 겁니다. 자, 한동훈 때문에 이재명의 1심이 2년을 끌었다. 이거는 여러분 분명한 것입니다. 게다가 지금 한동훈, 아까 인자 뚜껑소리님께서 내가 진짜 제일 꼴보기 싫은 게 이재명보다도 싫은 게 한동훈이다 이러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지금 한동훈이 우리를 속였고 우리를 배신했고 우리를 능멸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얼마나 웃기게 봤으면 우파를, 보수를, 국민의힘의 당원들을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이런 짓을 하겠습니까? 자, 당게 게이트의 한동훈이 여기까지 얘기했습니다. 정확하게 뭐라고 하냐면 나는 아니다. 그러니까 이건 한동훈의 입으로 얘기한 것도 아니에요. 한동훈을 확인해 봤더니 한동훈 대표가 아니더라. 이 얘기를 한 게 네, 김종혁이에요. 그 다음에 신지호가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가족들이 사설, 신문사에 사설을 링크를 하고 이런 거는 문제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김종혁이가 또 실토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한동훈이는 실토하지 않았고 가족들이 당 게시판에 한동훈이가 최고, 뭐 한동훈은 나라를 구하러 온 뭐 메시아, 구세주, 한동훈이가 그렇게 천재래요. 네, 한동훈 IQ하고 키하고 똑같이 180이래요. 뭐 이런 거 쫙쫙쫙 올렸던 게 가족들의 한동훈 추앙, 그 다음에 윤석열, 김건희에 대한 신문사의 사설이라든가 또 본인들도 그런 걸 막 올렸어요. 그러니까 가족들도 이 진씨, 한씨, 진형구, 네, 그 다음에 뭐 한지훈, 한동훈 딸, 아들, 한모모, 거기다가 이모인 또 한누구, 그리고 가장 또 큰 역할을 한 걸로 보이는 진은정, 그 다음에 허수옥, 최영옥, 이런 이름들이 그렇게 흔한 이름들이 아닙니다. 한국의 진씨, 한씨, 특히 진가드는요, 희성에 속합니다. 근데 어떻게 이런 사람들이 다 동명이인으로 돼가지고 똑같이 당원이고 그 다음에 당게 게이트에 글을 올리고 똑같은 내용을 다 쓸 수가 있단 말입니까? 이거는 뭐 우연도 이런 우연은 있을 수가 없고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죠. 한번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자, 이게 말하자면 이제 한동훈이 인정한 한동훈 가족 동명 5인의 당원 게시판의 타임라인. 타임라인은 이제 글을 올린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작성한 900여 개의 글 중에 일부에 불과한 건데, 자, 여러분 보십시오. 2024년 11월 4일 23시 40분부터 시작해갖고 23시 53분까지 13분 동안에 진형구, 한지훈, 진은정, 허수옥, 진은정, 허수옥, 최영옥, 진형구, 한지훈, 허수옥, 진은정, 이렇게 그냥 일제히 비슷한 내용으로, 어떤 때는 복부를 한 것처럼 똑같은 내용으로 쫙 올라왔습니다.
11월 1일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날 11월 1일은 여러분 오후가 굉장히 한가했나 봐요. 그래서 11월 1일 1시 19분, 네, 1시 21분. 이래서 1시 19분부터 1시 55분까지. 그러니까 26분 동안에 이 동명오인들의 글이 그냥 뭐 2분 차이로, 뭐 4분 차이로, 어떤 때는 1시 33분, 1시 33분 똑같은 시간에 올라옵니다. 근데 이날 보니까 한동훈 스케줄이 오후에 굉장히 한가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런 거 보면 한동훈의 가내 수공업 같기도 하고. 네, 24년 10월 21일 9시 20분부터 9시 45분까지 이렇게 전 가족이 이렇게 동원이 됩니다. 네, 이런 게 약 900개의 글이 있어요. 자, 10월 31일, 10월 26일, 네, 이때는 또 낮 12시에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진형구 11월 2일에는 8시 44분부터 뭐 9시 20분까지, 10월 5일에는 밤 11시 13분부터 11시 40분까지. 그러니까 주로 밤에 심야에 이제 많이 올리는데 점심때 1시 반 뭐 이런 데 올린 것도 있었어요. 12시에. 이게 또 굉장히 여러분 의미심장합니다. 자, 진은정에 대해서 한동훈이 뭐라고 할까요? 한동훈은 좌파이기 때문에 하는 짓이 좌파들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우파들은 어떻게든지 가족은 건드리지 않고, 만약에 가족에 대해서 뭐 동명오인이다 이런 게 막 나오고 그러면은 <gasps> 우리 가족은 그럴 리가 없다고 하면서 가족을 보호하려고 하고 막 난리칠 거 아닙니까? 근데 거꾸로죠. 한동훈이 나는 아니야. 근데 우리 가족들은 언론사에 링크를 해서 올릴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김종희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진은정이가 굉장히 그 전에도 문빠였고 그 다음에 헤비 커뮤 유저다. 그러니까 이준석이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커뮤니티에서 이제 막 살면서 막 글 올리고 막, 네, 그런 게 이제 진은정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막 돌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친한계, 즉 한핵관들이 은근슬쩍 흘린다는 얘기도 여의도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요, 한지윤, 이 딸도 말하자면 이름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한지윤이가 막 접속한 거, 네, 여러분 이제 여기에 보면은 네, 여기 한지윤이 있잖아요. 10월 31일 날 한지윤 10월 31일 8시 28분 한지윤이가 접속을 한 게 있고요. 그 다음에 11월 2일에도 접속했고요. 아, 부지런합니다. 네, 8시 47분에 했다가 9시 47분에, 네, 10월 5일에도 네, 한지윤, 한지윤 이렇게 많죠. 그러면 한지윤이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 있어요. 근데 저희 여대카에 있는 분이 뭐라고 하냐, 나도 미국에서 살고 있는데 미국에서는 당 게시판에 접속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당 게시판에 글을 올릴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나도요, 나도요 이렇게 된 겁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한지윤이는 그 한지윤이가 아니라 누군가가 한지윤이의 명의를 도용을 해가지고 접속을 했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그 다음에 한동훈의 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은 미성년자죠. 그래서 오늘 여의도에는 그런 말이 있었다는 겁니다. 야, 뭐 진은정한테 뭐 우리 원래 우리는 뭐 사이도 안 좋았고요. 우리 마누라가 막 한 거예요. 뭐 우리 집사람이 뭐 이러면서 이재명처럼 어휴, 은정아 사랑한다, 미안하다, 죽을 만큼 사랑한다, 뭐 이런 이제 세리프를 날릴 수도 있을 건데, 자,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이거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그리고 한지훈도 이거는 완전히 접속 불가인 거죠. 그래서 지금 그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미성년자가 한동훈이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거는 이제 소문입니다만은 한동훈이 아들이 모두 이걸 했다. 근데 이것도 말이 안 돼요. 자, 그러면서 신지호는 뭐라고 했냐면은, 아니 가족들이 바보 멍텅구리 아니냐. 어떻게 이렇게 티나게 뭐 링크를 하고 한동훈을 추앙하고 윤석열, 김건희를 마구마구 비난하는 글을 올릴 수 있느냐. 가족들이 바보 멍청이 아니냐. 이렇게 신지호가 유튜브에서 얘기했습니다. 저는 이것도 굉장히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한동훈은 자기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한동훈은 당 게시판을 100%, 99.99%도 아니고 내가 완전히 장악했다. 내가 모든 거를 100% 컨트롤한다. 내가 움직인다. 여기에는 단 0.001%도 오차가 없이 내가 당 게시판을 장악한다. 이렇게 한동훈은 생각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동훈이 아들이 한 짓으로 이거 몰아가면은, 저는 이게 오늘 여의도에 이런 소문이 들었다고 하는데 전 진짜 이거는 낭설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한동훈의 아들을 건드리면은요, 더한 게 나와요. 이 동네에서 한동훈 아들의 평판이 짜게 있습니다. 원래 중학교에 있었는데 거기서 애들을 자꾸 팬 거예요. 학폭입니다. 근데 지는 저희가 학교 운영위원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뭐 얘도 패고 쟤도 패고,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도 한동훈이 아들한테 맞은 거예요. 그 다 이거는 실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황운하가 이게 경찰 쪽이니까 경찰 정보과에서는 그런 거 다 정보를 취합합니다. 그러니까 황운하한테 아마도 강남경찰서 아니면 수서경찰서에서 정보를 줬을 거예요. 그래서 황운하가 기자회견 아들 학폭 가지고 하겠다고 했다가 그거를 이제 취소했죠. 왜냐면 그걸 하지 않아도 한동훈이가 지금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와, 말아먹게 생겼는데 그냥 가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거죠. 그래서 이 아들은 지금 그 학교에서 다니지 않고 최고의 이제 벌은 뭡니까, 여러분? 이제 전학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일반 학교가 아니라 국제학교에 다닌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 한동훈이 더 곤란하게 져요. 근데 아무리 미성년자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아들을 팔고 마누라를 팔고 이게 비정하고 비열하고 그런 한동훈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한동훈 이름으로 우리 칠호님이 얘기하신 대로 한동훈 이름으로 올라온 글을 보면은 김건희 여사에 대한 악랄함, 김건희 여사에 대한 악평, 이거는 소름이 쫙 끼칠 정도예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개 목걸이를 김건희한테 채워서 처박아 두자. 이것도 한동훈이라는 8명의 한동훈 중에 한 명이 쓴 글이에요. 근데 8명도 아니래잖아요. 2명이래잖아요. 그리고 한동훈은요, 게임도 집에서 열심히 <laughs> 하고, 그리고 아이폰에 이 패스워드 비번을 24자리로 할 정도로 말하자면 IT에 나름대로 자기가 뭐가 있는 것처럼 자랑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렇다면은 한동훈이가 바보 멍청이가 아니고 한동훈이란 이름으로 이런 글을 마음 놓고 올린 배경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한동훈은 아니라고 했지만은 증거를 제시하지 않은 거예요. 뭐 IP 번호만, IP만, 아니, 번호가 아니라 IP만 쫙 되면은 그 장소도 나왔잖아요. 나오지 않습니까? 뭐 당 대표실이라든가, 네, 아니면은 김앤장이라든가, 아니면은 타워 팰리스라든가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혜경궁 김씨가 노무현 대통령의 뭐 시체팔이하고 그렇게 해먹고 온갖 이제 그 악랄한 말을 다 썼는데 그 IP를 추적을 해보니까 자기네 아파트였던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하고 이 김혜경이가 살던. 그리고 또 하나는 이재명의 집무실이었고요. 성남시장실이었고 이렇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훈이 그걸 몰랐을 리가 없는데 한동훈이 아니라고만 밝혀졌다. 당에서 이러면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는 겁니다. IP 번호를 다 제시할 필요가 있습니까? 근데 기자들을 놓고서 딱 이렇게 쳐보면서 이거는 아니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의총이 아주 뒤집어 엎어졌는데 그 의총에서 주진우만 그것도 고발을 하겠다. 이제 여러분 10시 지금 네, 13분이니까 네, 약 이제 1시간 이제 47분밖에 안 남았네요. 47분, 네. 다 고발하겠다고 했으니까 주진우가. 근데 아직까지 이제 고발을 안 했죠. 절대로 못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뭐 얼른 뭐 한동훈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했던 뭐 이병준, 저희 이제 신지호 여사, 네, 그리고 이현정 여사가 7호님의 댓글을 가지고 그냥 쫙 그냥 뭐 진영우부터 시작해갖고 뭐 한동훈 뭐 다 넣었던 거죠. 그랬더니 어마어마한 게 밝혀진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날만 하더라도요, 이 신지호 여사하고 이현정 여사한테 아니 한동훈이 설마 이렇게 했을까? 아니 가족들이 이렇게 가족을 이렇게 팔았을까? 근데 가족을 이 동명오인으로 했다는 거는 인정을 한 거 아닙니까? 한동훈이. 그러면서 나만 빠져나간 거예요. 자기만. 그러면은 빠져나갈 수 없는 거죠. 한동훈의 가족들은 다 당에다가 글을 당계에다가 올리면서 나는 안 올렸다? 이게 앞뒤가 안 맞는 건데 지금 한동훈도 멘탈이 나갔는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제 의총에서 한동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단계 당무검사 해야 된다. 그리고 당무감사 그렇게 너 좋아하지 않느냐. 뭐 이런 얘기 막 나왔는데 도중에 한동훈이 퇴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걸 참지를 못하고. 아니 의원들의 비판, 이거는 공정한 비판인데도 그것도 못 들어갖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자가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견디지 못합니다. 자, 오늘 당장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지지율은 갤럽에서 20%를 회복을 했고요. 그런데 한동훈이 이 당 대표로 있는 국민의힘의 지지율은 또 내려갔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한동훈으로서도 할 말이 없는 거죠. 그리고 재밌을 것 같아요. 이재명이가 2심에서 유죄 판결 받고 징역형 받았죠. 그러면은 한동훈이가 그러면은 이재명의 지지율을 갖고 오는가? 이거를 한동훈이가 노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우리 사이좋게 끝까지 가가지고 그 다음에 한동훈이가 속으로 그래도 너는 이제 날아갈 거야. 그러면은 나는 좌파들에게 계속 잘 보여가지고 이재명이가 날아가면은 그 지지율을 내가 싹 그냥 인계 받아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아서 도토리 돼야지. 그런데 우리 이 시간님이 늘 말씀하신 것처럼 개밥의 도토리 이제 되게 생겼습니다. 네, 어찌할까요 님께서 동훈아 지금이 기회다. 빨리 넘어가서 도전해봐라. <laughs> 그렇죠. 그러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생각해 봤을 때 전 참 이상했던 게 뭐였냐면은 국민의힘의 이 당직자들이 상당히 이 수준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은 이제 뭐 그냥 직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국민의힘 당직자들이 예전부터 아주 이 유능하고 그 다음에 당에 대한 충성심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호남 출신들도 많았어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그만큼 이제 한나라당이 약았던 거죠. 이 호남 출신들 중에 학벌도 좋고 막 이런데 뭐 자기가 원하는 취직을 좋은 직장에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을 국민의힘은 과감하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들어가 보니까 국민의힘에 들어가서 이 한나라당에 들어가서 제가 놀랬던 게 뭐냐면 호남 말씨를 쓰는 당직자들이 많은 것. 그 다음에 사모들이 국회의원 사모들이 또 호남 출신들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호남 결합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김기춘 실장도 부인이 사모님이 이제 광주 출신이고요. 뭐 홍준표 이 지금 시장도 부인이 군산인가 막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가 참 많았어요. 자, 그래서 이런 경우 제가 제일 의심스러웠던 게 당에 있던 사람으로서 왜 당에 있는 당직자들의 양심 선언이 안 나올까? 당 게시판, 네, 이거 그 문제가 있고요. 우리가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상합니다. 뭐 이러면서 양심 선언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온 거예요. 근데 신지호 여사, 우리의 이현정 여사가 특히 이현정 여사가 당에 아니 이게 뭐냐, 왜 이렇게 전화도 안 받고 뭐 이러니까 타타타닥 쳐보더니 아, 이건 신지호 여사네요. 다 어떤 글을 올렸는지 이것까지 다 나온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한동훈만 안 나오느냐? 그리고 동명오인인 진씨 한씨들만 왜 안 나오느냐? 저는 이 당 게시판에 일정한 정보에 있어서 정보도 왜 3단계, 2단계, 1단계 뭐 아주 최고 단계의 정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료들한테는 가장 밑바닥의 접근성만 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른바 한동훈과 그 가족들은 그 어느도 접근할 수 없는 고단위의 말하자면 블럭이 돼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요, 당직자들도 모르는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이 아니다, 이거를 당직자들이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김종혁이가 아니다라고만 얘기를 한 거죠. 한동훈이 아니 당계 게시판에 대해서 질문하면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가는 거예요. 뭐가 그렇게 고마운 건지. 자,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동훈이가 이 당 게시판을 외주를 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당직자들은 기초적인 당원들의 명부를 가지고 전화를 받는데 눌러보는 용도고, 이 눌러봐도 안 나오는 인간들이 있었던 거죠. 그게 8명의 한동훈 파리와 그리고 동명 5인들, 진씨 한씨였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래서 당 게시판을 한동훈이 외주를 줬는데 그 당 게시판에 빅 브라더 쫙 내려보고 있는 사람이 저는 한동훈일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리고 당 게시판에 외주를 줬다고 하는데 그날 11월 4일 날 완전히 우리 신지호 여사, 이현종 여사가 뒤집어 놨을 때 새벽 1시에 당 게시판이 폐쇄가 됐습니다. 근데 이 당 조직이라든가 이거는 국가의 공무원 조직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새벽 1시에 조치는 불가능합니다. 8시라든가 아침 출근하는 9시. 정말 그리고 국민의힘은 9 to 5예요, 여러분. 오늘 국민의힘에서 여의도 연구원 사람을 뽑는다고 하면서 뭐 주 5일 근무, 뭐 40시간 근무, 아니 연구원에서 그런 연구 인력을 뽑으면서 그렇게 하는 정도로 9 to 5인 겁니다. 그런데 새벽 1시에 단계가 폐쇄됐죠. 그런데 외주 업체가 단계를 관리하는 것도 좀 그것도 저는 수상한데 이 외주 업체가 함부로 당해서 지시가 없이, 그것도 빅브라더의 지시가 없이 어떻게 단계를 폐쇄하겠습니까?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빅브라더의 결정이었던 겁니다. 그럼 빅브라더는 누구냐? 저는 한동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빅브라더에 대한 정보는 완전히 철저하게 차단이 돼 있던 거고, 그리고 빅브라더와 더불어서 저는 빅시스터도 있었다고 봅니다.
빅브라더는 내려다보고 이 sister가, 빅 시스터가 거의 단계를 외주 업체를 미션을 주고 조정을 하고 관장을 하면서 당 게시판을 관리를 했다. 이게 제가 보기에는 가장 합리적인 결론 같습니다. 그런데 당직자들이 이거를 모르고 당직자들이 알고도 모른 척 이런 정도로 타락한 정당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직자들의 양심선언 내부 고발이 안 나오는 거, 이거는 그만큼 한동훈과 그 일가가 빅브라더와 또 빅시스터가 조정을 해서 당 게시판을 100% 장악한 겁니다. 그러니까 한동훈도 바보가 아니고요. 한동훈의 진씨, 한씨 인정했죠. 이 사람들도 신지호가 생각하는, 말하는 멍텅구리들이 아닙니다. 진짜 멍텅구리는 누구요? 신지호입니다, 여러분. 자, 지금요, 모 시사지에서는 가족 아이들을 업체에 넘겨서 관리를 맡겼다. 이런 이제 기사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의 그 외가, 친가, 이 가족들이 아이들을 외주업체에 넘겨가지고 이거를 외주업체에서 계속 김건희 어쩌고 윤석열 술만 마시고 일은 한동훈이 다 하고 이렇게 하면서 글을 올렸을 거다. 뭐 이것도 여러분 틀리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가내 수공업이냐 아니면 전문적인 외주업체에 맡겼느냐. 저는 전문적인 외주업체에 맡겼을 가능성이 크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빅시스터가 외주업체를 사실상 어둠 속에서 관장을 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리고 뭐 진형구가 그 나이에 뭐 윤석열 뭐 검사로서 뭐 맨날 술만 마시고 뭐 김건희한테 꼼짝 못하고 뭐 진짜 대통령은 김건희고 뭐 이런 글을 그 할아버지가 또 뭐 쓸 그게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직적으로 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한동훈을 얼마나 대통령을 만들고 싶으면은 가내 수공업을 온 가족이 달려들었겠어요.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한 딸 중에 있더라고요. 뭐 그거야 뭐 이 애정으로 뭐 가족애로 무슨 얼어 죽을 가족애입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조직적인 이거는 뚜루킹 게이트다. 뚜루킹 게이트다. 가내 수공업이 아니다. 이거는 엄청나게 커지는 겁니다. 가내 수공업도 이것도 댓글 가내 수공업도 큰 거지만요. 그래서 언론 플레이하고 단독 뭐 주고 그런 언론과의 엮인 여론 조작 범죄다. 그래서 언론들도 이번에 여러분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오늘 제가 참 놀랬던 게 뭐냐면요.
이재명의 선거에 대해서 온 언론들이 특히 이제 뭐 종편들도 다 중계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뭐 티조도 중계하고 다 이랬는데 채널 A는 건강 프로그램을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제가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 여러분. 근데 어쨌든 이번에 언론과 한동훈과의 일종의 짬짬이, 카르텔, 이것도 수사를 통해서 여러분 드러날 겁니다.